안녕하세요. 세종시 사는 고라니입니다. 오늘은 이 헐크 피규어로 한국의 헐크 마동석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무서운 마동석님 말고
미쳤어, 미쳤어. 오, 이뻐.
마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피규어를 해체해 줄 겁니다. 조여져 있는 나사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게딱지 떼어내듯이 뜯어내줍니다. 피규어를 단단하게 고정시켜주기 위해 안쪽부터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흘러나온 글루건은 잔챙이들이기 때문에 가볍게 어루만져 줍니다. 그래도 뜨거우니 안전에 주의해줍니다. 대충 몸통의 자세가 완성되었으면 뚝배기를 붙여줍니다. 조형 중에 빠지면 멘탈도 나가서 꽉 잡아줄 수 있게 단단하게 붙여줍니다. 얼추 기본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얼굴에 갖다 대기만 해도 100년은 어려 보이는 마법의 유토 마스크팩을 붙여줍니다. 너무나도 동안 피부가 되어 눈, 코, 입조차 없어졌습니다. 다들 효과 보셨으니 구매. 흔적조차 없는 눈, 코, 입을 찾아주기 위해 위치를 잡아줍니다. 제일 먼저 코가 생겼습니다. 코는 얼굴의 중앙에 위치해 기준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만듭니다. 입술은 대충 크기와 위치만 잡아줍니다. 눈도 대충 붙여서 느낌만 봅니다. 눈을 안 뜨고 있으니까 이렇게 찔러서 눈을 뜨게 해줍니다. 대강 눈을 뜨기 시작했으면 주변 얼굴 윤곽을 잡아줍니다. 전체적인 이미지가 비슷해져야 세부 묘사를 시작합니다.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럴 때일수록 잠깐 쉬어가야 합니다. 어른들은 잠깐의 차 한잔의 여유가 필요합니다. 얼음은 너무 여유로웠습니다. 이 향기. 아, 커피는 아니고 김 빠진 콜라입니다. 크, 달다. 당도 보충되었으니 다시 작업을 시작합니다. 불만스러운 얼굴을 위해 주름이나 근육을 잘 표현해야 합니다. 그런 겁니다. 얼굴로 불만을 말하는 느낌이랄까. 귀도 대충 달아놓고 같이 느낌을 봐야 합니다. 모양도 얼추 내놓으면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대머리라서 더 어려운 것 같아서 급하게 붙여줍니다. 상남자의 필수인 구레나룻도 만들어줍니다. 마동석님 마음같이 맑고 순수한 아기 피부처럼 다듬어줍니다. 눈곱도 성심성의껏 떼드립니다. 이제 셔츠를 입혀줄 건데 근육에 치여 팽팽한 느낌을 주기 위해 얇게 펴줍니다. 최대한 얇게 펴서 근육 윤곽이 살짝 보여져야 합니다.
절대 다치지 않을 것 같은 옷깃도 만들어주고 너무 넓어서 유토가 아깝단 생각이 드는 등판도 만들어줍니다. 셔츠는 대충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지 입히기 좋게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바지는 딱히 크게 건들 게 없어 필요한 부분에만 유토를 붙입니다. 원래 피규어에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다듬어 줍니다. 벨트를 만들 겁니다. 철자와 커터칼을 준비해서 유토를 반듯하게 잘라줍니다. 자로 잰 듯 반듯한 벨트를 허리에 둘러주면 길이가 짧습니다. 나름 여유있게 만들었는데 허리가 엄청 두껍네요. 벨트의 버클 부분까지 만들어줍니다. 맨발로 다닐 수는 없으니 정장에 맞는 구두를 신겨줍니다. 딱히 생각해놓은 디자인이 없어서 대충 구두처럼 보이면 된다 생각했습니다. 이제 바지 밑단을 만들어서 바지를 입은 것처럼 보이게 할 겁니다. 종아리 부분과 잘 이어지게 다듬고 밑단을 날카롭게 절단해 줍니다. 조형 작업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채색 시간입니다. 그런데 머리카락 조형을 깜빡했습니다. 다행히 손이 많이 가지 않는 헤어스타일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칼집을 여러 번 내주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쉽고 간단한 머리카락 만들기였습니다. 색을 입히기 전에 젯소칠을 해줄 겁니다. 그 전에 물을 떠와야 합니다. 젯소를 덜어서 물에 조금 섞어서 칠해주면 됩니다. 떡지지 않게 얇게 펴 발라야 합니다. 안 그러면 얼룩덜룩 말라서 울퉁불퉁하게 됩니다. 특히 얼굴에는 신중하게 펴 발라줘야 합니다. 눈길이 가장 많이 가기도 하고 세밀하게 칠해야 하는 부분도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뒷부분은 빠르게 칠해서 넘어가주면 됩니다. 이렇게 마블리 마음처럼 깨끗하고 순수하게 하얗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물감을 짜주는데 여러가지 색 짤 필요 없이 삼원색과 흰색 그리고 검은색만 짜주면 됩니다. 이제 색을 입혀주려고 했는데 검은색인 줄 알고 갈색을 잘못 짰습니다. 피부부터 칠합니다. 살구색을 만들어서 얇게 펴 발라줍니다. 웬만해서는 같은 살구색을 만들기 어려우니까 구석구석 잘 발라줍니다. 얼굴뿐만 아니라 손이랑 발목도 한 번에 칠합니다. 그리고 다시 좀 더 붉게 만든 살구색을 덧칠합니다. 손이 얼굴만 해서 피 같은 아크릴 물감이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그래도 완성되어가는 피규어의 모습을 보면 뿌듯하면서도 말라 비틀어진 물감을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후원 문의는 제 메일. 입술색은 티도 안나게 일단 칠해서 봐줍니다.
티도 안 나서 볼 것도 없지만 그냥 넘어갑니다. 피규어는 입체지만 피부의 투명함에서 오는 깊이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영을 넣어줍니다. 자란 듯 안 자란 듯한 수염도 콕콕 찍어가며 그려줍니다. 눈썹은 한 번에 그리면 무서우니까 갈색으로 밑그림을 그립니다. 은근히 좌우 대칭 맞추기도 어렵고 어려운데 어렵습니다. 눈 아래 흰자가 흰색이라고 흰색을 바르면 아마도 눈에서 금방이라도 레이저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 겁니다. 눈동자를 그릴 때는 숨도 쉬지 말고 눈도 깜빡이지 말고 머리가 가려워도 코가 가려워도 엉덩이가 가려워도 집에 불이 나도 옷에 불이 붙어도 흐려져가는 의식에서도 엄마가 불러도 아빠가 불러도 돌아가신 조상님이 불러도 여자친구 카톡이 와도 답장은 한 후에 그리면 됩니다. 머리카락은 조금 조심해서 칠해줘야 합니다. 얼굴에 묻기라도 하면 같은 피부색 나올 때까지 피 같은 아크릴 물감 짜가면서 섞어줘야 합니다. 그래도 짜놓은 만큼 잘 덧칠해줍니다. 바지도 검은색이니까 이어서 칠해줍니다. 막 칠해도 다른데 안 묻게 조심해야 합니다. 구두도 슥슥 칠해서 끝내줍니다. 이미 흰색인 셔츠를 흰색으로 칠해줍니다. 다른데 칠하면서 묻은 부분을 지워주는 겁니다. 살짝살짝 음영도 넣어주면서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그냥 마동석님 피규어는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앞치마를 만들 건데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따라와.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 아, 형, 맘 약하잖아. 눈 가려줄게. 아직 보지마. 거의 다 됐어. 딱이네. 벌써부터 잘 어울려. 마블리로 만들기 위해 귀여운 앞치마를 만들어 줄 겁니다. 밑그림에 맞춰서 오려줍니다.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러블리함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하얀 땡땡이를 다 했다. 형을 위해 준비해봤어. 입어봐. 조졌다. 토끼야, 미안해. 안 잊을게.